칠월, 전국의 메인 뉴스가 한 목소리로 같은 이름을 불렀다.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가 나란히 대전 삼 일 연속 콘서트를 조명했고 지역의 거리는 공연이 끝난 뒤에도 한참 동안 환호의 잔여를 품고 있었다. 호텔 출입구 앞엔 감사 카드가 꽂힌 꽃다발이 줄줄이 놓였고 카드의 문장은 짧았지만 선명했다. 대전. 고맙습니다. 통상 스타가 도시를 빛냈다는 말이 먼저 나오기 마련이지만 이번엔 반대로 읽혔다. 도시가 한 어린 가수의 기록을 더 눈부시게 만들었다. 대전에서의 삼 박은 공연 일정 이상의 의미였다. 초저녁부터 고속도로 진입로가 들썩였고 콘서트홀 주변 상권은 팬들로 꽉 찼다. 공연장 안에서는 소녀의 노래가 울렸고 공연장 밖에서는 도시가 움직였다. 숙박, 교통, 외식, 관광으로 이어지는 체류 효과가 체감되자 지역은 공식적으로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단지 축하합니다가 아니라 도움이 되었습니다라는 문자. 코로나 이후 길게 움츠렸던 도시의 근육이 오랜만에 제대로 펴진 밤들이었다. 빈예서의 태도는 나이답지 않게 차분했지만 그래서 더 크게 남았다. 그녀는 대전시와의 간담회 자리에서 어느 도시든 올 때마다 가장 두려운 건 과연 좋아해 주실까였다고 털어놓았다. 팬들의 응원으로 행복한 삼 박을 보냈다는 소감 뒤엔 구체적인 선택이 따라왔다. 무대에서 받은 박수 일부를 도시로 돌려주듯 대전의 어르신과 보호가 필요한 아이들을 위한 기금 이천만 원을 기탁했다. 거창한 포장 없이 생활의 경계선에 선 사람들을 향한 지원. 박수는 그 자리에서 한번 터지지만 기부는 공연이 끝난 뒤에도 사람들의 시간을 바꿔놓는다. 호텔 앞 꽃다발 풍경은 이 공연의 정서를 압축한다. 대형 투어가 지나간 뒤 남는 건 대개 소음과 쓰레기, 그리고 한바탕 축제였다는 피곤함이다. 그런데 이번에는 예고도 없이 누군가가 조용히 꽃을 놓고 갔다. 고마웠다는 마음이 응축된 행위. 마치 도시가 가수에게 답장을 보낸 것처럼. 팬덤의 문해력이란 이런 것이다. 소리를 크게 내지 않아도 제일 정확한 방식으로 고마움을 남기는 일. 지상파 삼 사가 일제히 이 투어를 다룬 이유도 그 지점에서 설명된다. 콘서트가 단지 공연이 아니라 지역 경제의 회복, 성숙한 팬 문화, 사회적 환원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의 사례가 되었기 때문이다. 뉴스는 화제만 좇지 않는다. 변화를 보도한다.
그리고 이번 삼 박은 변화의 문장으로 충분했다. 한 도시와 한 소녀 가수가 서로의 시간을 끌어올렸다. 현장 분위기는 첫 곡부터 결이 달랐다. 조명은 과장되지 않았고 밴드는 정교했지만 침범하지 않았다. 빈예서는 늘 그렇듯 기교를 과시하는 대신 감정의 해석을 택했는데 이 점이 대전의 공기와 묘하게 잘 맞았다. 첫날은 기대의 긴장, 둘째 날은 익숙해진 호흡, 마지막 날은 아쉬움과 감사가 뒤섞인 울림. 같은 세트리스트여도 매일 다른 표정을 가진 이유다. 공연이 상품이 아닌 기록으로 남는 방식. 칠월 초 각 플랫폼의 검색어 상단에 그녀의 이름이 자리 잡은 것도 우연이 아니다. 음악 방면의 기록이 사회, 생활면까지 번져가는 사람은 흔치 않다. 티비조선 미스트롯 삼 분 출신이라는 출발점, 어린 나이라는 편견, 트로트라는 장르의 벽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미 모두가 알고 있다. 그 벽을 어떻게 넘었느냐는 질문의 답이 이 삼 박에 담겨 있다. 목소리의 정확성, 문장의 진심, 태도의 일관성. 복잡한 전략 없이도 팬과 도시를 설득하는 단순한 방법. 그녀의 스타성은 불가사의가 아니다. 무대 안팎의 일관성이 만든 결과다. 한 소절로 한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 오랜 공을 들이고 팬 한 명의 사연을 기억하려 노력하고 어느 도시에서든 여기서의 우리가 더 좋아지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움직이는 습관. 그래서 빈예서의 공연은 구역을 나누지 않는다. 팬과 비팬, 로컬과 외지, 장르의 선호 같은 경계들이 무의미해진다. 공연이 끝난 뒤 나는 팬이 아니었는데 좋았다는 후기들이 늘어나는 이유다. 도시의 대응도 훌륭했다. 교통통제는 정교했고 안내 체계는 친절했다. 무엇보다 시민들은 공연장을 향하는 사람들을 환대했다. 우리 도시에 온 손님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으면 불편은 줄고 만족은 늘어난다. 이 상호성이 음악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결정한다. 가수와 도시, 팬과 시민이 같은 줄에 서는 법을 배운 도시. 대전은 그 공부를 잘 해냈다. 대전시장의 말도 길지 않았다. 다시 와 달라. 이 짧은 요청은 공연 유치의 관점에서만 의미가 있지 않다. 문화가 도시의 필수 인프라임을 재확인하는 선언이기도 하다. 도로와 광장, 공원과 도서관처럼 라이브 공연은 도시의 호흡이다.
그 호흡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책임이 행정에도 산업에도 우리 모두에게 있음을 이번 삼박이 보여줬다. 물론 이 모든 서사에 빠질 수 없는 건 팬덤의 품격이다. 줄을 서는 법, 공간을 공유하는 예절, 퇴장 후 뒷정리까지 현장에서 지켜진 작은 규칙들이 도시에 남긴 인상은 크다. 팬덤은 단지 응원하는 집단이 아니라 도시를 방문하는 공동체다. 빈예서의 팬이 도시에서 보인 태도는 다음 초대장을 더 쉽게 만든다. 다음에도 꼭 오라는 말은 그래서 팬에게 향한 칭찬이기도 하다. 그 사이 빈예서는 스스로에게 더 높은 기준을 걸었다. 어디서든 좋아해 주실까 라는 걱정은 그 기준의 다른 이름이다. 낯선 도시에서의 첫 한 소절, 첫 멘트, 첫 눈맞춤. 이 세 개가 공연의 팔십 퍼센트를 결정한다는 걸 어린 그녀는 이미 알고 있다. 그래서 그녀는 무대 전에 도시의 공기를 먼저 읽고 관객의 표정을 먼저 살핀다. 같은 노래여도 도시에 맞는 템포가 따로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대전에서의 삼박은 그 감각의 정확성을 증명했다. 이제 여름의 다음 장은 인천이다. 칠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이어질 삼 연전. 누군가는 현장으로, 누군가는 화면으로, 누군가는 두 방법 모두로 모일 것이다. 중요한 건 방식이 아니라 동시성이다. 같은 시간 같은 후렴을 나누는 경험은 좌석의 등급과 화면의 크기를 넘어선다. 대전이 보여준 환대의 공식이 인천에서도 반복될 수 있다면 이번 여름의 기록은 더 길어진다. 국민 여동생, 트로트 천재라는 말은 쉽게 붙지만 오래 유지되진 않는다. 명칭이 수식어에서 정체성으로 바뀌려면 무대 밖의 문장이 무대 위의 노래와 맞아야 한다. 그녀는 이미 그 과정을 차근차근 밟고 있다. 지역사회에 손을 내밀고 팬을 존중하고 산업의 오래된 관행 앞에서 성숙한 대안을 보여준다. 그 결과가 뉴스로, 후기로, 도시의 미소로 이어졌다. 그래서 이번 뉴스싹쓰리는 과열된 홍보가 아니라 검증된 기록에 가까웠다. 여기서 질문 하나만 더 던지자. 왜 대전은 꽃을 놓았고 왜 그녀는 기부로 답했을까? 답은 간단하다. 서로가 서로의 시간을 책임지려는 태도 때문이다. 공연은 시간을 선물하는 일이고 도시는 그 시간을 저장하는 그릇이다. 그릇이 넓으면 더 많은 노래가 담기고 노래가 깊으면 그릇의 품격이 높아진다. 이번 삼박이 남긴 가장 큰 성과는 바로 그 신뢰의 업데이트다.
우리는 서로에게 좋은 시간이었다. 이제 기록을 마감한다. 빈예서의 대전 콘서트는 팬들의 아쉬움 속에 막을 내렸지만 그 아쉬움은 곧 다음 장을 여는 에너지다. 인천으로 이어질 여름. 무대는 더 단단해질 것이고 도시는 더 부드러워질 것이다. 지상파 메인 뉴스가 같은 날 같은 소녀를 여러 번 불렀던 이유, 호텔 앞 꽃이 말없이 모든 걸 설명했던 이유, 그리고 한 장의 기부 영수증이 긴 시간을 밝혔던 이유. 그 모든 이유가 하나의 문장으로 수렴한다. 그녀는 어느 도시에서든 노래로 사람을 묶고 사람으로 도시를 묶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를 가수라고 부르면서 동시에 미래라고도 부른다. 다음 주 인천에서 그 미래가 다시 확인될 것이다. 그리고 그날 밤 또 다른 도시가 조용히 꽃을 놓을지 모른다.